안녕하세요. 조영기 통일꿈틀입니다. 오늘은 북핵 폐기에서 팽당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난달 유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일본 오사카에서 어, 지이십 정상회의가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유월 삼십일 판문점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북한의 김정은, 그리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회동을 했습니다. 요 유월 삼십일 판문점 회동하기 전에 어, 미 국무부 어, 대북 특별대표인 비건이, 스티브 비건이 한국을 와서 북한하고 접촉하는 과정 중에서 북한 친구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북한이 미국과의 양자 담판으로 비핵화 협상을 속도감 있게 진행하고 싶어 한다. 향후 핵 관련 논의에서는 한국이 빠지는 게 좋겠다. 또한 제재 완화 논의 과정에서 중국, 러시아를 너무 의식하지 않고 고려해도 좋겠다. 이건 이제 뭐 미북 간의 양자회담하던 과정에서 중국이나 러시아를 너무 의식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로 저는 해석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통령이 북핵 폐기 또는 북핵 문제와 관련돼서 뭐 촉진자니 운전자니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북한 친구들이 이렇게 한국을 제외시켜주라. 우리 사자성어에 토사구팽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토끼 사냥할 때는 사냥개를 열심히 토끼 사냥하는데 사용하다가 어느 정도 활용이 다 되면 탕으로 끓여 먹는, 팽하는 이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뭐 전 대통령의 이 대북 정책 또는 북핵 그 정책에 대해서 뭐 그렇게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국민으로서 이런 거를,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나쁘네요. 어, 왜 이런 상황이 발생됐는가? 북한이 토사구팽을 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됐는가? 아주 좋게 생각하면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이제 한 세 번 정도 어, 만나서 어느 정도 정치적 스킨십이 됐다. 그래서 한국이라는 중재자를 거치지 않고 하는 것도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좋게 생각하면. 그러나 정말 안 좋은 건 한국이 북한의 북핵 폐기와 관련돼서 미국에 전달하고 또 미국의 의도를 북한에 전달하는 이 과정 중에서 그 메시지 전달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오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북한이 핵을 완전히 폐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북한이 완전히 핵을 폐기하겠다라는 의미를 우리는 너무 과대 해석해서 미국에 알려준 것이 아닌가. 그래서 미국이 한국을 못 믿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만약에 이거라면 대한민국의 핵과 관련된 외교 능력에는 치명적인 결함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한국과 미국 간에는 사실은 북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찰떡궁합이 되어, 되어야 되는데 찰떡궁합은 고사하고 서로서로 다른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를 들면 뭐 북한이 핵을 처리하는 단계에서 한국 정부는 늘 북한의 입장을 들어서 단계적 타결을 이야기를 했는데 미국은 그런 그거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을 제대로 못 믿고 있는 것 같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조금 우려되는 것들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북핵을 처리하는 이 과정 중에서 한국이 소외가 된다면 이 과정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도 있었거든요. 이걸 이제 우리 보통 미국과 통하고 한국하고는 철저하게 봉쇄하는 통미봉남을 구사할 경우에 한국은 정말로 어려운 지경에 빠져들 수도 있다. 예를 들면 지금 이거가 아니기를 저는 굉장히 바라긴 합니다. 미국이 핵동결로 갈 경우에 한국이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핵동결이 굉장히 위험한 것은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으면 한국은 사실은 핵을 머리에 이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늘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핵 위협을 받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북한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신 것처럼 지난 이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그 베트남 하노이에서 그 미북 간의 북핵 폐기와 관련된 회담이 있었는데 미국이 자리를 박차고 나왔어요. 보통 이제 뭐 하노이 노딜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노이 노딜 이후에 북한이 한국을 제외시키겠다라는 신호들이 곳곳에서 발생이 됐어요. 사월 십이일 날 김정은이가 이런 이야기를 했네요. 남조선 당국은 오지랖 넓은 중재자 행동을 하지 마라.
그리고 오월 십이일 날 또 어, 북한 메아리라는 선전 매체에서 이런 얘기도 했네요. 북한식 표현입니다. 북남선언 이행의 근본적 문제들을 뒷전에서 밀어내고 공허한 말치레나 생색내기 하는 것들은 북조선을 우롱하는 것이다. 뭐 이때 당시에 아마 뭐 적십자를 통해서 국제 기구를 통해서 북한에 대북 인도적 지원을 한다고 그러니까 북한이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유월 이십칠일 날 외무성 국무담당이라는 친구가 국장이 또 이런 이야기를 했네요. 협상을 해도 조미가 직접 마주 앉아서 하게 되는 것만큼 남조선 당국을 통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다. 여기서 이제 분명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통미봉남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미국이 대화를 얘기하고 있는 가운데 점점 적대적 행위를 하겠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다. 뭐 이 또 북한 대표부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런 통미봉남의 신호를 한국은 제대로 파악을 못한 것 같아요. 북한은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의 의도를. 그렇게 우리가 지금 아무리 좋은 선의를 가지고 북한에 대하더라도 북한이 핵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는 이 단계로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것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뭐 북한 아이들이 이야기한 이런 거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왜 이런 짓을 하는가, 뭐 오지랖 얘기하고 말치레나 하지 마라라고 이야기하는 이 의도가 어디에 있는가? 대북 정책에 목매 달고 있는 우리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북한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통미봉남 정책이 북, 문재인 정부를 매우 매우 초조하게 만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북한에 훨씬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가능성을 김정은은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지금 우리는 조금 어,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구십사 년에 제가 아까 제네바 핵합의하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북한의 경수로 발전소, 요즘 이야기를 하면 원자력 발전소를 지어준다 그랬거든요. 그때 당시에 개략적으로 약 한 칠십억 달러 정도 들어갔는데 한국이 소외됨으로 해서 통미봉남됨으로 해서 우리가 부담했던 금액이 얼마냐면 약 한 오십억 불, 칠십 퍼센트를 우리가 부담을 했어요. 대통령이 말 한마디 잘못하고 대통령이 정책을 한번 잘못함으로 해서 얼마나 큰 피해를 국민들에게 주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자, 어떤 대책이 있는가?
저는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북한 핵에 대한 개념 정립이 굉장히 필요하다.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소위 말하는 미국이 요즘 이야기하고 있는 에프에프브이디에 대한 것. 다시 말씀을 드리면 북핵 폐기 이후에 나머지 단어는 없다라는 거가 한미 간의 합의가 좀 됐으면 좋겠고, 이걸 지금 지속적으로 밀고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북한 핵을 폐기하기 위해서도 한미동맹은 강화되어야 된다. 한미동맹이 강화되고 한미가 똘똘 뭉치면 어떤 이득이 있을 수 있는가. 예전에는 중국이나 러시아로부터 시작해서 북핵 폐기와 관련돼서 어떤 경제적 부담을 지우지 않았어요. 제 생각에는 한미동맹이 강화되면 이 문제를 중국에게도 북핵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러시아도 골치 아프니까 돈 부담하라라고 할 수도 있다. 그래서 기성전 북한미동맹이에요. 북핵 폐기를 위해서. 자, 오늘은 북핵 폐기에서 팽당한 문재인 정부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